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이다운 전도사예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에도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지 모두 보고 계세요. 하나님 말씀에 마음을 집중하고 겸손하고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바른 자세, 겸손한 마음 준비되었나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려볼게요. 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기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은쟁반의 금사과. 잠언 25장 11절 말씀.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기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은쟁반의 금사과. 잠언 25장 11절 말씀. 아멘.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욕되게 하느니라. 잠언 29장 15절 말씀 아멘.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잠언 29장 15절 말씀 아멘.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을게요. 말씀의 제목을 먼저 읽어볼까요? 충고를 들어요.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충고를 들어요. 엄마, 엄마, 제 생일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봇 장난감 선물로 사주세요. 알겠죠? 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선물로 사줄게. 우와, 벌써 너무너무 기뻐요, 엄마. 아들아, 너도 엄마에게 선물을 줄 수 있겠니? 아, 좀 있으면 엄마도 생일이죠? 그럼 여기 있는 것들 중에 뭐가 제일 좋으세요? 여기 가만 보니까 엄마가 좋아하는 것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뭔데요? 엄마가 좋아하는 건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단다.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렴. 그게 뭐지? 전도사님은 알 것 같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잠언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 안에 있는 말씀이 바로 친구의 엄마가 기뻐하시는 선물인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볼게요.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잠언 29장 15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을 때 좀 더 쉬운 말로 읽어볼게요. 매와 꾸지람은 지혜를 얻게 만들어주지만 내버려둔 자식은 그 어머니를 욕되게 한다. 잠언 29장 15절 말씀. 매와 꾸지람은 지혜를 얻게 만들어주지만 내버려둔 자식, 제멋대로 하게 두면 엄마를 슬프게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이 어떤 뜻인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윗이 왕이 되고 어느 날이었어요. 내가 왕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교만이 다윗의 마음에 찾아왔어요. 그리고 다윗은 옳지 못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아를 죽게 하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뺏어왔어요. 이 모든 것은 거짓말을 하며 몰래 했어요. 다윗의 행동이 어떤가요? 다윗의 마음은 어떤가요? 옳지 못한 행동과 죄로 물든 마음으로 변했어요. 우리는 이런 다윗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왔어요. 다윗 왕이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주었는데 왜 나 여호와의 명령을 무시하느냐? 너는 우리아를 죽게 하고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다. 그러니 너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나단의 충고를 듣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했어요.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 당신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친구들, 만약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충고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자기의 잘못을 모른 채 마음대로 행동했을 거예요. 그리고 분명 하나님께 벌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나단 선지자의 충고를 들은 다윗은 다시 올바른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나단 선지자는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고했어요. 다윗이 더 이상 옳지 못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도와주기 위해 충고했어요. 이처럼 충고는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함께 읽은 말씀에 매와 꾸지람은 지혜를 얻게 만들어주지만 내버려둔 자식은 그 어머니를 욕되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매와 꾸지람은 지혜를 얻게 만든다. 벌을 주거나 충고를 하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나쁜 행동을 하는 다윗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단 선지자를 통해 충고하시는 것처럼 말이에요. 충고는 우리의 실수나 잘못을 진심으로 타이르고 올바른 길로 가게 해요. 사랑이 없다면 충고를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충고를 잘 듣는다면 엄마가 아빠가 기쁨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충고는 어떤 말일까요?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 우리에게 충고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주 화를 내는 것은 다툼을 만든단다. 겸손하면 영예를 얻게 될 거야. 도둑을 돕는 것은 좋지 않은 행동이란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안전하게 될 거야. 이 말들은 어떤가요? 나쁜 행동을 하게 하나요? 아니면 나쁜 마음을 갖게 하나요? 아니에요. 사랑을 담은 이 충고들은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마음과 행동을 하도록 도와주어요. 그럼 우리는 이 충고를 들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잘 듣고 행동해야 해요. 그것을 바로 순종이라고 해요. 따라해볼까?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것. 충고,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여기 두 친구가 있어요. 한 친구는 내 말을 너무나도 잘 들어줘요. 하지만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내 말을 잘 들어주지 않아요. 어떤 친구가 더 좋나요? 하나님께서도 충고에 순종하는 친구들을 더욱 기뻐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주 충고를 받으면서도 계속 고집부리는 사람은 갑자기 망하게 될 것이다. 충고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벌을 받게 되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요. 이 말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가치가 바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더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과 같이 충고를 듣는 것이에요.
충고를 듣지 않고 벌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충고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또한 충고를 들으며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더 소중한 사람이 될 것이에요. 충고를 들을 마음의 준비 되었나요? 하나님과 부모님의 충고에 귀를 쫑긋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가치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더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과 같이 충고를 듣는 것이에요. 충고를 듣지 않고 벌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충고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또한 충고를 들으면 들을수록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 소중한 사람이 될 것이에요. 충고를 들을 마음의 준비 되었나요? 하나님과 부모님의 충고에 귀를 쫑긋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귀를 쫑긋하고 듣기만 해서는 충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탄이 시시때때로 우리를 마음을 유혹하기 때문이에요. 화내도 괜찮아. 잘난 척해도 돼. 내 마음대로 해. 엄마 말 듣지 마. 이렇게 사단은 우리를 유혹해요. 우리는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고 충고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충고대로 행동하는 것이에요. 저 이제부터 엄마 말씀 잘 들을래요. 저도 아빠와 엄마에게 하나님께 기쁨을 주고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정말 부모님의 충고에 순종할 건가요? 싫어하는 야채도 있지만 먹을게요. 엄마가 야채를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충고해 주셨거든요. 너무 멋진 말이죠. 그럼 동생에게 화나지 말라는 충고도 들을 수 있나요, 친구들? 동생이 자꾸 제 거 장난감을 가져와서 속상하지만 엄마 말씀 잘 들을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듣고 열심히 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도 이 사람들처럼 충고를 잘 들을 수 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할게요. 부모님의 충고를 기쁨으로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라고 약속하는 거야. 할 수 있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부모님의 충고를 기쁨으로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약속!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따라서 기도할 때 친구들이 따라해보는 거예요. 기도손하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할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에게 충고해 주시는 사람과 성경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사람들의 충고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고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고 싶어요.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어요. 우리 함께 기도한 것 꼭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 집중하며 바른 자세로 예배드리는 것을 아주 아주 기뻐하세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충고에 대한 말씀을 주셨어요. 충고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친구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